경상북도의회는 7월 5일 제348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 종료 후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와 임종식 경상북도 교육감, 안원효 의정회장 등 내빈이 참석한 가운데 제12대 후반기 경상북도의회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출범식에서는 배한철 전 의장의 이임사에 이어 제12대 전반기 도의회를 이끌어온 의장단과 상임위원장, 특별위원장에게 박성만 의장의 공로패를 수여하며 그동안의 업적을 기렸습니다. 또한 새롭게 선출된 후반기 의장단과 상임위원장에게 배한철 전 의장이 꽃다발을 전달하며 위원장 선임 축하와 함께 도민을 위해 더 열심히 일해달라는 당부의 뜻을 함께 전했습니다.
앞으로 지사님과 교육감과 논의하면서 우리 도민들이 사전에 예측할 수 있는 그리고 당황하지 않는 그러한 정책, 정치들이 실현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앞장서겠습니다. 이날 함께 하신 모든 분들 후반기 박성만을 비롯한 두 분의 부의장과 함께 우리 멋진 도정 함께하는 수레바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끝없는 격려와 후원을 부탁드리면서 오늘 출범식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성원을 함께 부탁드리고 건승을 기원드리겠습니다.
박성만 의장님과 의장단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성만 의장님 말씀 들으니까 앞으로 도의회와 집행부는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도민들의 의견을 한 번도 안 따른 적이 없습니다. 도민들을 위해서 일했고 가장 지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것이 의회와 함께 같이 가는데 한 줌도 흐트러짐 없도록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성만 의장님이 가장 정치적이고 가장 경험이 많은 도의원이기 때문에 우리 도는 잘 이끌어지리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시는 도의원님들 함께 가서 새로운 대한민국 만드는데 경북이 앞장서도록 잘 도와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역사적인 12대 후반기 경상북도의 출범을 맞아 웅도 경북이 한 단계 더 발전하고 도민의 삶의 질도 한 차원 더 높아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후반기 경북도의회 출범을 축하드리며 도의회 무궁한 발전과 의원 여러분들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한편 경상북도의회는 박성만 의장과 배진석, 최병준부의장을 선출한 데 이어 상임위원장 선출을 마무리하며 후반기 원구성을 완료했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